2023년 7월 29일 토요일 현지 시각 오후 5시고요. 여기는 안탈리아, 튀르키예 남부 도시, 휴양도시 안탈리아의 내륙 12km 지점에 있는 케페즈 파크 놀이공원입니다. 그냥 올림픽 공원 뭐 그런 건물 안에는 수영장하고 이런 시설들이 있고 바깥은 그냥 노출돼 있는 안탈리아 내륙 쪽 외곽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지하 여기 트램도 오고 버스도 오고 합니다. 버스 타고 멀리 한번 나와보고 싶어서 여기까지 왔고요. 여기 이런 거 있다는 거 듣고 한번 와서 잠깐 쉬었다 가는데, 마침 제가 여기서 한 달 운전했는지라 Kurşunsuz 주고 벤진이거든요. 휘발유입니다. 휘발유. 안에 들어가면은 옥탄가 95 초록색 벤진이 Kurşunsuz라고 되어 있어요. 저기 안에 초록색. 네. 요거 Kurşunsuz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예요. 옥탄가 95. 가격이 37 지금 되었네요. 37.1. 제가 여기 처음에 와서 넣었던 게 34 초반이었거든요. 34, 35, 36, 37, 30 가까이 올라, 30리라 가까이 올랐습니다. 30리라. 어마무시한데요. 30리라면은요, 현재 환율로 해도, 네, 30리라, 10리라 500원이거든요. 10리라 500원 맞죠? 맞나? 1리라 50원. 10리라 500원. 도대체 얼마 오른 거야? 진짜. 계산이 안 되네. 갑자기. 잘못 계산한 게 아닌가. 1리라 50원 칩시다. 네, 원래는 좀 더 비쌌지만은 1리라 50원 치고 10리라 500원이잖아요. 아, 뭐야 이거 계산이. 아, 30. 그러면은 20리라 1,500원이 오른 거야? 이건 말이 안 되는데. 뭐 환율 이것저것 다 깎아서 없어졌다 치더라도 1,200원, 1,300원 올랐다는 얘긴데, 여기서 폭동이 안 일어나는 게 정말 저는 이상할 따름입니다. 이해가 안 되는? 네.
1리라에 50원, 아니 1,500원 가까이 올랐다는 얘기인데요. 이래가 살아갈 수가 있나요? 네, 저는 버스 타고 원래 가던 숙소 방향으로, 네, 요런 것들 버스가 옵니다. 그 종점이라서 텅텅 비어 옵니다. 골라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앉아서 갈 수 있고 가면서 좀, 네, 시원. 아, 더워요. <laughs> 에어컨 세게 틀어도 더워요. 이 나라 현재 상황입니다. 이상요.